안녕하세요. 해피트리입니다. 오늘은 거시경제를 바라보는 눈과 마음가짐을 정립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잘 파악하는 것이야말로 달리기를 앞두고 운동화를 신고 달릴 준비를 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경제는 예측이 가능할까요? 불가능합니다. 이것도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경제 예측이 불가능하다는 것은 예를 들어서 여름과 겨울은 알지만 언제 비가 오고 눈이 올지는 모른다는 것에 가깝다는 말입니다. 과거의 데이터를 참고해보면 물가 상승률 오 퍼센트가 넘어갔었던 인플레이션 구간을 지난 후에는 빠짐없이 경기 침체가 발생했습니다. 이런 데이터를 통해 경제를 예측하는 것이라고 하죠. 역발상 투자 기법으로 경기가 활기를 띠고 좋을 때 현금 확보를 해놓았다가 연준에서 과열로 인해 금리를 내리기 시작하고 침체가 지속되는 와중 시장에서 피가 낭자해질 때쯤 준비해둔 현금을 쏟아부어서 낙관론자를 찾기 힘들 때 투자해야 큰 돈을 벌 수 있습니다. 모든 경제 위기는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되었을 때, 근거를 알 수 없는 단기적인 자금 몰림 현상이 있을 때, 전쟁이나 테러가 일어났을 때, 고성장을 거듭하다가 결국에는 과열 문제가 생길 때 등 하나의 이유는 무조건 있었습니다. 주식시장이 붕괴하면 기업 시가총액이 낮아지고 재무상 불건전해질 확률이 높고 그로 인해 투자금이 외부로 유출되어 추가 고용률이 떨어지며 심할 경우 인력 조정도 불가피하게 될 확률이 높죠. 그러면서 실업률은 높아지고 사람들은 소비가 위축되고 자연스레 기업들의 영업이익은 떨어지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그리고 후발타자로 국가는 위기를 느끼면 과열된 경제를 식히기 위해서 급격히 기준금리를 내려 시장의 현금 유동성을 강제적으로 풀어주죠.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아라는 오래된 격언은 바닥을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는 사람이 없으니 적당히 싼 가격에 사서 적당히 비싼 가격에 팔으라는 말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매크로를 알아야 하죠. 경기선행지수가 바닥에서 삼 개월 이상 급등하는 그림을 그릴 때 높은 확률로 지디피와 주가가 반등했습니다. 그리고 실업률이 급등하여 고점일 때 반대로 주가는 하락했죠. 이 지표만 보더라도 승률을 대폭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 신규 착공지수도 전반적인 경제에 선행합니다. 따라서 실업률이 점차 고점에서 내려오고 있을 때와 경기 선행지수가 바닥에서 치고 올라오는 삼 개월이 경과할 때쯤 건설업이 최악에서 회복되는 시기, 엠투 통화량이 증가하는 시기에 주식을 매수하면 성공 확률이 높아진다는 소리죠. 하지만 이런 기회가 왔음에도 실행하지 못하는 이유는 현금 보유가 넉넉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경제 위기는 단숨에 찾아오지 않고 서서히 접근하여 크게 한 방 먹입니다. 그래서 꼭 그동안 이상한 낌새를 포착하면 현금 보유량을 늘려서 준비를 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공포 탐욕 지수를 이용해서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를 이용해 역발상 투자를 하는 것도 좋습니다. 시장이 극단적 공포나 공포를 느끼는 시점에서 주가가 폭락하면 그때 눈여겨봐놨던 기업의 주식을 주워 담으면 됩니다. 하지만 이것은 반드시 기업에 대한 선행 공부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기업이 아무리 건재하다고 해도 전 세계적 위기 상황에서 침체를 피해갈 수는 없습니다. 주가 조정이 불가피하며 그럴 때는 시가총액 일, 이조 이상인 안정적이고 고성장하는 종목에 투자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재무제표를 반드시 참조해야 합니다. 영업활동 현금 흐름, 영업이익률, 당기순이익, 매출액이 꾸준히 증가 추세에 있는지, 공시지표에 대주주의 큰 변동과 악재 같은 것은 없는지 반드시 확인하고 판단해야 됩니다. 위기가 기회입니다. 사람들의 심리를 역행하는 사람이 큰 돈을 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역발상 투자자인 데이비드 드레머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최악의 상황이야말로 최고의 수익을 얻는 절호의 기회다. 역발상 투자는 효과적인 만큼 고독감과 외로움이 필연한다.